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예스24를 함께 살펴볼 AP투자연구소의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코드번호 053280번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6월 2일 10시 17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예스24 4.23%의 상승 흐름들 현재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예스24는 이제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이제 상장 기업이 되겠고요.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뭐 카카오라든지 상장 기업 중에서는 뭐 넷마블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한국금융지주 정도를 손꼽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이제 회사들은 상당히 좀 덩치가 큰 회사들이죠. 시가총액의 규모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큰 회사인 부분이고, 반면에 좀 중소형 회사 중에서는 예스24가 거의 뭐 유일하지 않나, 상장 기업 가운데서는. 그래서 이제 카카오뱅크 관련 이슈 속에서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그런 이제 지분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부각이 됐고 재평가가 이루어지면서 현재까지 좀 올라오는 그런 이제 계기가 됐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지분 1.4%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장외시장에서 현재 카카오뱅크가 40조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시가총액이 이렇게 좀 평가를 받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주식시장에 상장할 때 얼마의 가치를 평가받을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장외시장에서 한 40조 원 정도 받고 있고, 그랬을 때 1.4%에 대한 지분 가치가 약 한 6천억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랬을 때 이 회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예스24의 시가총액이 2,300억, 물론 무상증자를 하면서 시가총액이 좀 감소를 하기는 했지만 나중에 또 주식이 상장이 되고 나면 시총이 또 올라가겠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일부 감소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이 회사가 들고 있는 6천억 원 정도의 지분 가치가 있는 카카오뱅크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돼 있고, 뭔가 이런 부분에 대한 괴리를 좀 좁혀주기 위한 주가의 좀 재평가가 현재 계속 일어나고 있는 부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이제 카카오뱅크가 4월 달에 상장 예비심사 청구를 했었고, 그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6월 중에 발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이제 심사나 이런 것들이 통과를 하게 된다면 7월 달에는 코스피 시장에 카카오뱅크가 좀 상장을 하게 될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찌됐든 상장을 하고 나면 재료는 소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재료는 소멸 관점이다 라고 보고 있고, 예스24가 본업으로 올라온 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본업이 원래 이제 온라인 서점 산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뭐 서점 산업이 열심히 뭐 잘 돼가지고 이렇게 실적이 좋아져서 올라온 것이 아니라 이런 단순한 좀 지분 가치 때문에 지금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올라가고 있다는 점에서 결과적으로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상장하고 나면, 그 회사가 상장하고 나면 좀 재료 소멸 관점으로 받아들이면서 오히려 차익 매물이나 이런 부분들이 터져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라는 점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예스24도 그런 좀 전철을 밟아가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기대감이라는 부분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 6월 달에는 상장 예비심사 청구에 대한 결과나 이런 부분들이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여지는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첫 번째는 이제 방향이 저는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던 간에, 어떤 호재를 갖고 있던 간에 방향이 하락으로 가고 있느냐, 상승으로 가고 있느냐, 횡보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추세에 따라서 재료가 반응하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 다릅니다. 하락으로 가고 있는, 주가가 이렇게 하락으로 가고 있는데 호재가 있다라고 해도 실질적으로 이 호재가 그렇게 크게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이 하락 흐름 속에서는 단순 기술적 반등으로 좀 끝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상승으로 가고 있는 종목에서 호재가 있다면 이 상승에 상승에 상승을 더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예스24의 현재의 방향성을 보게 되면 상방을 정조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떻게 보면은 저점을 꾸준히 높여가면서 꾸준히 높여가고 있죠. 방향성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주가도 상승 흐름들로 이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상승으로 흐름으로 가고 있는 가운데 호재나 이런 부분들도 계속해서 좀 붙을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뭐 지금 당장은 호재가 뭐 따로 나오는 건 없지만 호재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붙으면서 상승폭을 키워갈 수 있는 방향을 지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보면은 한 12,400원 정도가 좀 저항대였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무상증자하면서 가격이 좀 바뀌었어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상승 삼각 수렴 이후에 돌파가 됐고, 돌파 이후에 하루 이틀, 오늘까지 3일인데 완전히 이렇게 되면은 안착도 완료가 됐다. 돌파도 됐고 이 12,400원 위로 안착까지 완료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상승폭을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활로를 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예스24가 지금 가격 이상으로 더 올라가게 된다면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그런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매물에 대한 압박을 받지 않는 영역으로 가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는 얼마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이제 국면으로 흘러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예스24를 뭔가 이 밑에서부터 좀 장기적으로 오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방향성만 맞으면 그냥 이렇게 좀 더 지켜보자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우리가 앞으로 좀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은 음봉의 대량 거래량입니다. 음봉의 대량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갭이 떠서 가는 부분들, 갭 뜨고 나서 이제 밀리면서 끝나는 이런 거 있잖아요. 보통 이제 갭이 시초가에 쫙 뜨고 밑으로 쭉 처박는 종목들, 한 갭이 한 10% 정도 떠서 가요. 그리고 나서 위로 뭐 슈팅 한번 살짝 주고 밑으로 쭉 쳐박아서 종가는 뭐 마이너스 뭐 2% 3% 끝나는 애들, 이런 경우만 좀 조심하면 됩니다. 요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이런 것들은 이제 물량을 조금 어떻게 보면은 털어내는 그런 이제 과정으로 볼 수 있거든요. 현재 시점에서 재료도 이제 곧 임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이제 상장도 임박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현 시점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는 없죠. 물량을 좀 털어내는 그런 이제 하나의 과정으로 볼 수 있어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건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터지는 음봉의 흐름들, 그리고 갭 뜨는 모습들, 갭 뜨고 나서 시가 깨지고 밀리는 것, 요런 것들만 좀 주의하면은 현재로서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다. 그랬을 때 오늘은 뭐 갭 뜨고 무너질 흐름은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뭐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발생되는 모습도 아니기 때문에 오늘 흐름도 편안하게 좀 지켜보면서 방향성에 초점 맞춰서 우상향 흐름들 계속해서 좀 이어나가는지만 체크하면서 수익률 극대화 차원으로 바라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의 이제 수급의 주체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들 기관들이 들어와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외국인들이 팔면 또는 기관들이 팔면 아 얘네들이 파니까 어느 정도 좀 떨어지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외인들 투신들이 주도적으로 이 종목을 매집해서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딱히 외인들과 투신들의 수급에서 특이점이나 뭔가 여기서 큰 포인트를 찾아볼 수는 없는 그런 이제 모습이 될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이 종목이 이제 특정한 어떠한 세력들에 의해서 관리가 좀 돼서 움직이는 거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음봉 조심해야 되고, 호재에 혹시 뭐 어떤 호재가 나오고 그 호재에 갭으로 떠서 갈 때, 갭 뜨고 나서 이제 그럴 때를 좀 주의를 해야 된다. 갭 뜨고 나서 시가 깨지고 막 음봉으로 마감되고 거래량 빵 터지는 거, 그런 것들만 이제는 좀 조심하면서 이 흐름들을 계속해서 좀 지켜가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어제 이제 이렇게 힘 모아서 전방에 힘찬 함성이 준비가 완료됐다 그랬는데, 오늘 이제 힘찬 함성과 함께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한 단계 좀 더 도약을 해 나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뭐 크게 거래량이 뭐 크게 없네요. 좀 아쉬운 거는 올라는 가는데 거래량이 좀 크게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방향이 옳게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예스24가 호재에 호재를 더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뭐 이제 한 12,000원대 정도만 훼손하지 않으면, 크게 봤을 때 12,000원 정도만 훼손하지 않으면 방향성은 옳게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웬만한 거 다 넘어가면 이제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진짜 얼마 장대 양봉이나 이런 것들이 막 터져 나오는 그런 이제 상황들도 장기 뭐 한 6, 7월 정도에 한번 있지 않을까, 요런 이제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에요. 혹시 이 밖에 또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시면 제가 뭐 팁 하나 드리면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시면은요, 이슈 종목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시면 정말 다양한 종목들이 분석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 또는 이제 궁금하신 종목에 대한 부분들 궁금증 해결해 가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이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세 종목씩 나옵니다. 아침 9시에 이제 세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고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다 제시가 되는데 이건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게끔 무료로 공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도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예스24 이슈가 생길 때마다 계속해서 리뷰 영상 남겨드리고 있으니까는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